육이오 사변이 나니까 모든 사람들이 부산으로 부산으로 내려옵니다. 목포로 가도 괜찮은데 왜 부산으로 내려오냐 그러면은 그 당시에 흩어진 식구들이 어디 모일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되는데 모일 수 있는 곳이라고는 부산밖에 없어요. 왜냐? 영도다리가 있으니까요. 다른 곳에는 어떠한 어떤 적절한 표현을 해가지고 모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없는데, 영도다리가 천구백삼십사 년에 개통을 하고 난 이후에 세계적으로 물건이란 말입니다. 아시아에서는 하나밖에 없는 것이니까요. 그러니 부산에는 안 가도 영도다리가 유명하니까 손을 놓거나 가족 잊어버리면은 영도다리에서 만나자. 그래서 부산만 부산만 찾아오니까 부산이 그냥 차고 넘치는 거죠. 그런 어려운 생활을 하면서 차츰차츰 사람들이 아래서부터서 산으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죠. 산으로 올라오면서 만들어진 게 지금 이호우에 있는 산 동네입니다. 산지하고 산 동네하고 다르죠. <clears throat> 산 동네 만들어지게 되는데 집을 이 아래, 아래 지는 가오에 또 집을 짓고 집을 짓고 하니까 연결 올라가려고 그러면 계단이 있어야 돼. 길에다가 미끄러우니까 말이죠. 비가 오게 되면 미끄러우니까 거기다가 돌멩이를 계단에 놓게 되는데, 그때의 계단을 놨던 사람들, 그, 그분들이 아주 저, 지혜로웠어요. 지금 계단, 돌멩이 들렁들렁 들렁들렁 나가지고 계단을 놓는 것이 아니고 나중에 남은 사람들이 다니기를 편리하기 위해서 나, 낮게 잔, 잔돌을 놓고 그다음 차츰차츰 차츰차츰 굵은 돌을 놓고 또 그 위에 계단을 밑에 또, 또 잔돌로 차츰차츰 굵은 돌을 놓고 잔돌로 차츰차츰 굵은 돌을 놓고 지그자그로 올라가도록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올라갈 수 있도록 그런 계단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길들이 상당히 넓어 보이지만 옛날에는 그 길 옆에 도랑이 있었습니다. 수채라고 하는 뭐 비 오면은 흙탕물이 내려가는 고랑이 있었는데 고랑 크기 사람 다니는 그 길 크기가 같아 말입니다. 비가 많이 오면요, 위에서 또 빗물이 그냥 쏟아지면은 이 도대체가 고랑인지 길인지 분간이 안 갔다고 그럽니다. 사람이 빠지기도 하고 말이죠. 비가 많이 오면 또 여기 사람들 화장실 다 집집에 화장실 못 만들었습니다. 자그마한 집 다섯 평, 여섯 평 짜리에다가 어떻게 화장실 만듭니까? 몇 집 사이에 뭐지 화장실이 하나 있고 그러면 뭐 아침부터서 그 화장실에 줄을 서는 거죠. 음. 서로 일을 봐야 나갈 테니까 말이죠.
뭐 차츰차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골목에도 이제, 어, 가로등이 있게 되고, 이제 그러니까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다 그 생활 그, 그 바탕이 되는 일, 일하는 장소가 모두 저 아래쪽입니다. 평지에 말입니다. 부두에도 있고 말이죠. 역 근처에도 있고, 그다음에 또 자갈치 같은데 이런 데서 뭐 지역에 품팔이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뭐 돈을 벌이게 되는데, 이 양반들이 하루에 뭐 돈을 벌고 뭐 그러면 좀 마치고 난 뒤에 친구들하고 같이 뭐 소주나 한잔 하고 나면 빈수하게 돼가 소주나 그냥 가뿍 취하지 저 밑에서부터 황성예터에서부터 찾아 올라오는 거예요. 뭐 차차차차 차차 계단이 지나면 숨이 가쁘겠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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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길 가다, 가다 있는 사람들은 발자국 소리 들으면 누구 발자국 소리 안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아무개 아버지 오늘 술 한잔 됐구만. 오늘 기분이 좋구만. 기분 나쁘구만. 뭐 그렇게도 이곳의 소식을 막 알기도 하기도 하고. 그것이 이 도, 이, 여기, 이 골목에 사는 사람들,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왔죠. 어, 골목 어귀에 조금 이제 형편이 좀 나아지는 사람들이 피아노를 들여놨죠, 이제. 이게요, 저녁이 되면 잘락하면 피아노를 치도 치는데, 키가 딱 죽는 거라 똑같은 피아노를 계속 연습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 막, 때려치워라, 막, 그만해라, 막, 막 그냥 두드리기도 하고, 막, 아무리 그래 했겠죠. 뭐, 얼마든지 그렇게 하고 주리가 남았겠죠. 근데 어느 날, 그 집이 이사를 가버린 겁니다. 이제는 정말 잠이 안 오는 거야. 피아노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잠을 잤는데, 피아노 소리가 안 들리고 너무 조용하니까 잠이 안 오는 겁니다. 제가 골목을 찾아다니면서 개구장이들이 어디 쪽에서 많이, 많이, 많이 놀았을까? 그런 골목을 막 들춰봤어요. 딱 한 군데 발견했어요. 다른 데 모두 넓히고 말이죠. 길을 막 세면을 쭉 발라가지고 넓히가지고 놓고 해서 그 옛 흔적을 찾아볼 수 없겠는데, 제도 시골 출신이기 때문에 시골 골목을 아는 거죠. 아, 이 골목길이 이 고랑이 밑에 옆에 있고, 하수구가 옆에 있고, 이렇게 고랑이 이, 이 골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면은 골목이 이래 이래 서로 마주친 이곳에 개구장이들이 많이 모여 놀았겠다. 겨울 되면 이게 제일 해바라기가 제일 좋고, 그러니까 뭐 붓을 치기도 하고, 막 여기서 뭐 다투기도 하고, 막 이렇게 재미있게 놀았을 거 아닌가 해서 이 개구장이 골목길이라 제가 이름을 붙이고 있죠. 이곳이 시인의 방에 있는 이, 이 이 바로 이곳이 산복도로 복판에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이곳에다가 산복도로에 살고 있는 사람들, 또 무표정한 표정이 좋고, 또 길바닥에서 만난 사람들, 뭐 또 모퉁이에서 만난 사람들, 또 뭐 골목 시장에서 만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야기를 담아보자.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그래도 무표정한 속에서도 그래서 희망이 있었다.